안녕하세요. 저는 HG 4학년 이지은이라고 합니다. 이 작품을 하나 하나 하는데 1시간 정도 걸렸고요. 많은 곡식과 그리고 행복한 가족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의미로 만든 작품입니다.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행복한 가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
저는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는 오교구 최남순입니다. 오늘 이렇게 내놓은 작품은 머리카락으로 만든 머리카락 공예입니다. 한 작품은 월간 기둥 7월호의 표지에 있는 그림을 보고 한 것입니다. 십자가는 제가 기도할 때 책상 앞에 뒀으면 좋겠다 싶어서 한 거고요. 또 꽃으로 만든 십자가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없다고 생각을 제가 하고 예수님 얼굴도 제가 젊고 멋있게 해봤습니다. 이렇게 추수감사 정말 큰 잔치에 제 솜씨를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기둥교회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승리하세요.
저는 PG 유아부 7세 8학년 김정현입니다. 감사나무입니다. 폼클레이, 목공물, 가위 등 사용하였습니다. 시간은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할렐루야! 이 작품의 제목은 믿음으로 예수님과 우물가의 여인을 형상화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보석 십자수 방식으로 완성한 것인데 여러 가지 기호로 이루어진 도안 위에 그 기호에 맞는 구슬, 비즈를 하나하나 붙여가며 완성한 작품입니다. 작업 시간은 평일엔 퇴근하고 두세 시간, 토요일과 주일엔 7, 8시간 정도 할애하여 총 60시간, 총 2주일의 시간이 걸려 완성하였습니다. 이 작품 완성 하나에 즐겁게 몰두하면서 하다 보니 힘든 점은 없었습니다. 지금 일상으로 회복이 시작되고 있는데 영과 육의 강건함을 다시 다질 수 있는 시간이 다가왔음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승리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기둥교회 HG 아동부 1학년 3반 이서윤입니다. 저의 가족은 엄마, 아빠, 동생, 나 이렇게 4명입니다. 제가 그린 그림의 제목은 새로운 기둥교회입니다. 새로 지어질 좋은 예배를 드릴 기둥교회를 그렸습니다. 연필과 색연필, 사인펜으로 그렸습니다. 교회에서 HG 예배를 드리고 싶습니다.
할렐루야, 민지양 권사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날 구원하신 주 감사, 그 가사에 나오는 장미꽃과 가을, 시각적으로 잘 표현하기 좋은 그 주제로 일단 그림을 선택을 했고요. 단어에서 주는 어떤 느낌과 그런 것들을 색으로 표현을 했어요. 이 찬양의 가사에서 줄줄이 나오는 그 모든 것들이 쓰는 동안 내내 감사가 제 마음에 정말 각인이 된 것 같아요. 승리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HG 2학년 2반 오혜성입니다. 추수감사절에 온 가족이 같이 모여 칠면조 고기와 옥수수를 먹기 전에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색종이와 저울을 만들었고 의자 다리를 바닥에 붙일 때가 제일 어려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옥계산들 초등학교에 다니는 4학년 오서연이라고 합니다. 작품 제목은 교회 가는 길이고 저희 가족이 교회 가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저는 마카로 그렸고 만들면서 딱히 힘든 점은 없었습니다. 저희 가족이 안 아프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